오늘은 다소 도발적인 이야기일 수도 있는 오픈AI 마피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페이팔 마피아는 일론 머스크, 피터 틸, 리드 호프만 등이 있습니다. 이들은 연쇄 창업자로서 인터넷 붐에 올라탔던 천재적인 씨이오들이었고 페이팔을 exit한 이후에도 연쇄 창업으로 성공을 이어나갔습니다. 삼십 년이 지난 지금 다시 한번 에이아이라는 붐에 올라타려는 오픈AI 마피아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페이팔 마피아들의 행보를 살펴보면 스티브 첸의 유튜브, 리드 호프만의 링크드인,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 피터 틸의 팔란티어 등이 있습니다. 이들은 페이팔을 exit한 자금으로 서로의 비즈니스에 투자하거나 협업하면서 자신들의 네트워크를 단단하게 구축했습니다. 이 같은 행보는 아이티 산업의 특징 중 하나인 네트워크 효과와 유사하기도 합니다. 대틸 간의 관계망으로 영향력이 커지는 아이티 산업처럼 그들의 물리적인 인적 네트워크 역시 스타트업 씬에서 이제는 무시 못할 영향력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떠오르는 오픈AI 마피아들에 대해서 살펴보시죠. 먼저 아마존이 투자하고 있는 앤트로픽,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일론 머스크가 새로 만든 에이아이 기업 엑스에이아이, 그 밖에도 우리에게 친숙하진 않지만 어댑트, 코베리언트 등이 있습니다. 이들은 오픈에이아이를 중심으로 에이아이와 연관된 비즈니스 모델을 구축하고 있는데요. 충분히 눈여겨볼 만한 기업들입니다. 그럼 자세하게 해당 기업들의 비즈니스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첫 번째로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 클로드를 만든 앤트로픽입니다. 앤트로픽은 구글과 아마존의 투자를 받았으며 아마존이 생산하는 물류 로봇의 인공지능 칩을 제공하는 계약을 맺었습니다. 또한 엘엘엠 서비스인 클로드는 챗지피티보다는 밀리지만 구글의 제미나이보다는 훨씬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엑스에이아이는 일론 머스크가 오픈에이아이의 대항마로 오조 오천억가량의 자금 유치를 추진 중이며 X를 통해 콘텐츠 데이터를 학습하며 최근에는 그록이라는 챗 서비스를 출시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챗봇 역할을 뛰어넘어서 실행까지 수행하는 에이아이를 개발 중인 어댑트, 대화하는 물류 로봇을 만드는 어, 코베리언트 등이 있습니다. 미국 사회는 인맥 중심의 사회입니다. 특히 스타트업은 레퍼런스 체크가 필요 없는 인맥 채용이 주를 이룹니다. 그래서 로봇 회사 피규어 역시 설립된 지 이 년이 채 안 되는 신생 스타트업이었지만 하나로 삼조 오천억 가치의 기업 가치를 인정받은 회사가 되었습니다. 한국의 현대건설만한 가치를 불과 이 년 만에 신생 기업이 가지게 된 것인데요. 즉 기술이 발달하면서 뛰어난 개인들의 생산성과 능력 역시 증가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만큼 소수의 인적 자원의 가치가 높아진 것입니다. 앞으로 에이아이 시대가 도래하게 된다면 몇몇의 소수 천재들이 인적 자원들은 더 높게 평가받게 될 것입니다. 특히 우리가 미국의 실리콘밸리에 귀를 기울이고 기회를 잡아야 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구독자 삼천 명이 되면 유튜브 멤버십을 통해 코인뿐만 아니라 미국 주식으로 확장하려고 합니다. 특히 에이아이와 로봇 관련된 기업들의 중점을 둔 컨텐츠를 많이 찍으려고 합니다. 가격은 월 이천칠백 원 정도로 부담없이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가격 정도로 책정할 예정입니다. 멤버십 전용 소통 채널도 따로 마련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